교재 48페이지를 제가 읽겠습니다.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과 같은 도저히 헤어나올 수 없는 절망적인 상황에서 다윗은 애절한 심정으로 하나님께 부르짖습니다. 금식하며 기도하는 것조차 욕이 되어 돌아오는 지금의 고난을 하나님께 설명합니다. 또한 자신이 하나님 앞에서는 여전히 부족함을 고백하며 원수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벌을 호소합니다. 자신의 의를 앞세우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인자와 긍휼만이 구원의 근거가 됨을 고백합니다. 하나님은 의인이 고난당하는 것을 방관하지 않으시고 함께 하셔서 믿는 자가 능히 고난을 감당하도록 도우십니다. 그래서 시인은 슬픈 마음을 돌이켜 찬양하기로 마음 먹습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확신하며 자자손손 약속의 땅에 서기를 간구합니다. 오늘 69편은 <clears throat> 다윗의 시편입니다. 여러분 아시는 대로 다윗은 수많은 그 자녀들이 있었습니다. 한번 생각해 보면 제일 큰 아들은 그 암논이었죠. 근데 암논은 그 다말이라고 하는 여동생 강간 사건으로 동생 압살롬에게 피살을 당합니다. 압살롬하고 다말은 같은 어머니고 암논은 다른 어머니 아이인데 이제 자기 여동생을 범한 걸 보고 화가 나서 이제 형제끼리 죽이는 일이 생긴 거죠. 첫 아들은 암논은 그렇게 죽습니다. 그 둘째 길르압은 <clears throat> 일찍 죽었습니다. 그리고 셋째 아들이 압살롬이지요. 압살롬은 반란을 일으켰다가 그 다윗의 군대 장관인 요압에게 죽게 됩니다. 그런데 여러분, 넷째 아들이 있는데요. 넷째 아들이 아도니야라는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아도니야는 이 서열 순으로 보면 위에 형님 셋이 다 죽었으니까 자기가 왕이 될 걸 기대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주신 영적인 계승자는 다른 아들 솔로몬이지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 하면 <clears throat> 이 69편의 배경이 그런 때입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아도니야가 자기가 넷째 아들이라서 자기가 하나님께서 다윗을 통해서 내가 넷째라 위에 다 형들 없으니까 왕위를 받아야 되는데 아버지는 이 솔로몬에게 왕위를 주려고 하는 거죠. 그 다윗이 아주 나이가 많은 노년에 이 아도니야가 반란을 일으킵니다. 그래서 그 반란을 당하고 너무너무 슬프고 괴롭고 힘들 때 다윗이 지은 시편으로 알려진 것이 69편입니다. 자, 여러분 8절 한번 보시죠.
<clears throat> 자, 8절 한번 함께 읽어봅니다. 시작. 내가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나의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나이다. 아멘. 이 8절이 그렇게 볼 수 있는 배경입니다. 나의 형제에게는 객이 되고 어머니의 자녀에게는 낯선 사람이 되었다. 가장 가까이 있는 가족들과 등지고 원수가 되었다. 그런데 여러분, 이때가 언제냐? 다시 말씀드리면 다윗이 노년의 때입니다. 참 다윗이 노년의 때인데 아들이 반란을 일으키고 또 그 교통정리하느라고 결국 아도니야는 죽게 되지요. 자, 그래서 오늘 본문에 이런 배경을 생각하면 첫 번째 교훈은 그것입니다. 그 어떤 하나님의 사람도 약한 부분이 있다 하는 걸 우리가 받아들이는 마음이 필요합니다. 그 어떤 하나님의 사람도 약한 부분이 있다는 거죠. 이걸 받아들이는 것에서부터 문제가 해결이 됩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을 이렇게 잘 믿는데 왜 나에게는 이런 아픔이 있습니까? 이 질문은 성립되지 않는 질문입니다. 하나님을 아무리 잘 믿어도 아픔이 없을 수가 없고 약한 부분이 없을 수가 없는 겁니다. 우리는 다윗 생각하면 훌륭한 장군이었고 시편을 제일 많이 지었고 솔로몬과 더불어 이스라엘의 황금기를 구가한 왕이다. 그러니까 다윗 하면 일단은 좀 화려하고 부럽고 훌륭한 점만 생각하는데, 생각해보면 우리아의 아내 밧세바를 범해서 그 밑에 장군들하고 원수 진 적도 있고, 그래서 밧세바가 낳은 아들이 일찍 죽은 적도 있고, 아들들끼리 서로 피비린내 나는 보복전을 벌이고, 오늘 아도니야는 다윗이 눈 감기 얼마 전까지만 해도 반란을 일으킵니다. 기록에 의하면 다윗이 아도니야를 너무 사랑해서 한 번도 아도니야에게는 꾸지람을 안 합니다. 그런 아들이었는데 말년에 아버지한테 반역을 일으키죠. 이렇게 보면 다윗같이 하나님의 훌륭한 사람도 약한 점이 있었습니다. 아픈 일이 있었고 상처가 있습니다. 여러분, 다윗만 그런 게 아니지 않습니까? 생각해보면 아브라함이 얼마나 믿음이 좋았습니까? 믿음의 조상이지만 100세가 될 때까지 아들이 없었습니다. 86세에 얻은 아들 이스마엘은 약속의 아들이 아니었죠. 이삭을 얻기까지 아브라함 마음이 얼마나 아팠을까요? 그게 아브라함의 약한 점이지요. 바울도 사탄의 가시가 있었지요. 물러나게 해달라고 세 번이나 기도했는데 물러나지가 않았습니다. 그 성경에 보면 다 그렇습니다.
별로 실수가 없어 보이는 인물이 예를 들어 사무엘입니다. 사무엘은 실수가 안 나와요. 아무 문제가 없었나요? 아닙니다. 사무엘은 평생에 실수가 거의 안 나오지만 사무엘 같은 훌륭한 사람의 자녀가 아버지를 안 닮아요. 그래서 사무엘이 그것 때문에 얼마나 고통스러워합니까? 아무리 하나님을 잘 믿고 하나님의 복받는 사람도 약한 점이 있다. 오늘 다윗도 말년까지 자식 문제로 큰 고통을 당하다가 결국 노쇠에서 하나님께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이 점을 먼저 생각하시고, 혹시 여러분 열심히 기도하시고 하나님 잘 믿는데도 하나님께서 아직도 들어주지 않는 문제로 고통당하면 그 문제를 놓고 우리가 바울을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 은혜가 내게 족하다. 약한 것을 없애 해달라고 기도하지 마시고 약한 것을 통해서 더 겸손할 수 있고 약한 것을 통해서 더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할 수 있게 해달라고 그렇게 기도하셔서 약한 점이 시험거리가 아니라 약한 점을 통해 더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자, 두 번째로 넘어갑니다. 우리 두 번째는 3절 말씀을 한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자, 3절입니다. 시작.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나의 하나님을 바라서 나의 눈이 쇠하였나이다. 아멘. 이 69편은 구구절절이 그 다윗이 당한 슬픔과 괴로움을 노래합니다. 1절에도 보면 하나님이여 나를 구원하소서. 2절 나는 설 곳이 없는 깊은 수렁에 빠지며 깊은 물에 들어갔습니다. 내 인생이 왜 이렇게 힘듭니까? 그런데 다윗이 훌륭한 점이 3절이지요. 내가 부르짖음으로 피곤하여 나의 목이 마르며, 그 다음입니다. 나의 하나님. 이게 중요합니다. 그 두 번째는 하나님 힘들고 어려워도 여전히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게 하소서. 그냥 하나님이 아니라 왜 나에게 이 고통을 주십니까? 왜 내가 이 노쇠한 말년에 이르기까지 이런 문제로 고통당해야 합니까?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다윗은 여전히 그래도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하는 것이 다윗의 훌륭한 점입니다. 제가 바울 설교할 때 여러분에게 한번 알려드렸습니다. 바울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울은 은혜라는 말을 쓸 때 자주 쓰는 관용적인 바울만의 표현이 있습니다. 그냥 은혜 이렇게 안 씁니다. 한번 따라 하시죠. 내게 주신 그의 은혜.
바울은 자꾸 그렇게 씁니다. 내게 주신 그의 은혜. 이 중요한 건 뭡니까? 나에게 주셨다는 거죠. 하나님의 은혜가 안 미치는 곳이 없는데 그냥 객관적인 은혜가 아니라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은혜. 오늘 다윗은 힘들고 어려워서 고통 중에 있지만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합니다. 우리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그 전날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밤이 맞도록 기도하지 않습니까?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하나님 아버지, 제가 이 십자가를 받아야 합니까? 그리고 십자가 위에서도 뭐라고 합니까? 왜 나를 버리십니까? 근데 그 앞이 중요합니다. 엘리 엘리 라마 사박다니. 하나님 하나님 어찌하여 나를 버리십니까? 아니라 그 죽어가는 순간에도 나의 하나님. 엘은 하나님이고 엘리 할 때 리가 나의라는 뜻입니다. 죽어가면서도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다윗의 고백이 우리 예수님과 고백과 같지 않습니까? 그래서 첫 번째는 말씀드린 대로 내가 약한 부분을 통해서 은혜로 고백하는 자. 어떻게 그게 가능하냐? 힘들고 어려워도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할 때 가능하다. 그래서 여러분, 힘들고 어려운 일로 답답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때로 기도하러 와서 기도도 안 나오고 한숨밖에 안 나오는 순간이라 할지라도 오늘 3절 기억하면서 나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이렇게 하나님 앞에 부르짖음으로 하나님 주시는 회복과 평안과 위로를 누릴 수 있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렇게 하면 마지막 세 번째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이 있습니다. 하나님, 중심으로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는 자가 되게 하소서. 이 세 개가 연결되지요. 약함이 있다. 약함이 있어도 나의 하나님이라고 고백할 수 있어야 하고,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는 그 마음으로 마음의 중심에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이 필요하다. 자, 우리 30절, 31절 두 구절 한번 읽어봅니다. 자, 함께 읽습니다. 시작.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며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하리니 이것이 곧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림보다 여호와를 더욱 기쁘시게 함이 될 것이라. 아멘. 자, 31절 뿔과 굽이 있는 황소를 드린다. 여러분, 다윗은 왕입니다. 왕이 뿔과 굽이 있는 황소라는 말은 작은 황소가 아니라 큰 황소, 값이 많이 나가는 제물, 그걸로 드리는 하나님 앞에 드리는 제사, 이런 뜻이지요. 그거 바치는 게 무슨 어려운 일이겠습니까? 왕인데. 가난한 사람이 황소를 바치는 건 힘든 일이지만 다윗 같은 왕이 하나님 앞에 좋은 제물을 바치는 건 쉬운 일입니다. 그런데 다윗은 그렇지 않습니다. 30절 말씀 보면 내가 노래로 하나님의 이름을 찬송하고 감사함으로 하나님을 위대하다 하겠습니다. 그것이 황소를 드림보다 하나님께 더 기쁨을 드리는 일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다윗의 입장을 생각해 보십시오. 다윗이 훌륭한 이유가 여기 있습니다. 다윗은 황소 10마리, 100마리 바치는 게 훨씬 더 편합니다. 겉으로는 그렇게 바치고 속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는 마음이 없이 사는 게 왕이니까 편하지만, 다윗은 이 고통 속에도 하나님, 제가 왕이라 수백 마리 수천 마리 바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렇게 하지 않겠습니다. 그것보다 하나님이 정말 더 기뻐하시는 것은 제 마음 중심에 하나님을 모시고 찬양하는 것임을 제가 알기 때문입니다. 비록 하나님 제 노쇠한 이 말년에 이런 큰 고통이 있다 할지라도 겉으로 번듯하게 크고 좋은 제물을 드리면서 속으로 하나님을 원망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시고, 겉으로 드리는 그 어떤 화려한 제물보다 내 마음의 찬양을 기뻐하시는 하나님, 하나님 앞에 마음으로 찬양하겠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참 다윗은 묵상하면 묵상할수록 참 훌륭하다, 이런 생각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약한 점이 다 있습니다. 누구라도 없겠습니까? 오늘도 그것 가지고 기도하러 여러분 오셨습니다. 그래도 나의 하나님, 그래도 나의 하나님, 그렇게 꼭 고백하시고 다윗처럼 마음 중심에 하나님 모시고 하나님을 위대하시다 고백하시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고백하셔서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는 위로와 긍휼을 이 새벽에도 체험할 수 있기를 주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저의 약함을 통하여 겸손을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늘 나의 하나님으로 고백하며 마음으로 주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 함께 주님 앞에 기도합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 주여 믿습니다.